지금 Hutto에 집 보고 들어가는 길이야.
어때?
좀 괜찮은 마을을 찾아가지고 Hutto가 새로운 동네가 아니거든. 되게 오래된 동네인데 군데군데 새로 development 된 지역들이 있어.
응,
그래서 거기에 이제 가보면서 이 젊은 아이 없는 파견 직원들이 뭐 주재원들이 와서 살만한 동네가 어딜까 하는데 확실히 발로 뛰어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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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퇴근하고 사람들 집에 있을 시간이잖아.
응,
그러니까 지금 시간에 나가서 집을 이렇게 딱 보면은 아, 이제 어떤 사람들이 사는구나.
응,
사람들이 집에 와서 마을의 분위기가 어떻구나.
응,
사람들이 많이 걸어 다니는 개 산책하는 사람들 보이고 이러면은 이제 되게 좋고 이제 그런 거 안 버리고 막 이제 한 집에 차 막 네 대 다섯 대 세워져 있어.
응, 응,
그러면은 그 렌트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거든. 좀 tenant들 이제 많이 있고 그리고 뭐 막 차들도 이제 보고 어떤 차 타는지 화이트 컬러인지 블루 컬러인지 예측이 가능하잖아.
응, 응,
어떤 차 타는지 보면은.
응, 응,
이제 그런 거 이제 보면서 아, 한국에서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부부가 살만한 동네를 이제 볼 수가 있지. 감을 잡으러 간 거야.
응, 응,
보니까는 한 42, 3만 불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집을 살 수가 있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땐 대략 한 렌트 한 2,500원 받지 않을까 싶은데, 몰라.
어,
내가 뭐 부동산 투자랑 잼뱅이니까 아는 게 없잖아.
어,
그 정도로 2,500불에 12하면 25,000, 뭐 3만 불이잖아. 그치? 2,500불이면.
어,
45만 불이라고 치고 25,000 받으면은 거의 한 5% 맞나?
5%, 어, 어.
그치? 대략 5%? 5%면은 나빼든지 뭐 맞는 건지도 모르겠고.
근데 7%라며, mortgage가.
mortgage가 6, 7% 되지. 그치? 어.
어, 그러면 mortgage 커버는 안 되고, insurance 있고, 음,
Mortgage 커버 안 돼. 돈 더 내가 내야 돼. 지금 계산으로는 대략 봤을 때, 뭐, Redfin에 이런 어플리케이션에 나오거든? 너 세금, 뭐, HOA, property tax 다 하면은 뭐 얼마 나온다 이러는데 한 3,000불 넘게 나오더라고.
음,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500불 까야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여러 가지로 보는 거지.
음,
우리가 들어가 살 수도 있고, 그리고 한국 사람 집들이 많이 올 것 같고, 그리고 그 지역이 테일러가 되고 하면은 확실히 좀 더 좋아질 것 같긴 하거든.
어,
그러니까 유동인구가 많아질 것 같아.
음,
좋아질 건 내가 모르겠어.
어, 어,
그거는 모르지. 이미 없던 동네가 새로 생기는 게 아니니까. 테일러는 없던 동네가 새로 생기니까 뭐 좋아질 수 있겠는데, 그건 아니지만 유동인구는 많아지겠다.
음,
확실히.
음,
근데 유동인구가 많아지면은 뭐 좋아지는 거니까.
음,
그 정도 들어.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우리가 들어가서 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 마지막에 한 downsizing하고 갈 수 있거든, 충분히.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를 고민을 해보면 우리도 살만한 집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첫 5년은 렌트를 주고 돌릴 거고, 근데 5년 동안 좀 고생을 하고 나서 만약에 우리가 주소가 필요할 때 그걸로 그냥 해놓고, 5년 뒤면은 또 막 물가 상승하고 이러면 집값이 좀 더 올랐겠지?
음, 음,
뭐 물론 아닐 수도 있고.
음,
폭망해가지고. 근데 뭐 어떤 상황이든. 근데 요즘 집값, 집이 안 팔리다 봐. 집값을 슬쩍슬쩍 내리더라고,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그러더라. 나도 요새 계속 보고 있잖아.
어, 집값을 슬쩍슬쩍 내리고,
나도 네가 한 거 똑같이 가서 한번 해야 되는데 Zillow 하니까 쭉 계속 업데이트가 뜨는데 housing price down이 되게 눈에 들어오더라고.
조금 슬쩍슬쩍 내려가더라고. 그래서, 아, 그리고 뭐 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겠다.
음, 아직 좀 buyer's market인 것 같긴 하던데.
그래서 오히려 좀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 또 거기 사는 사람을 하나 만났어. 마지막으로 이제 그 동네에서 제일 비싼 집이야. 50만 불이야. 혼자만 나온 집인데 그 사람이 집에 나와 있더라고.
음, 음,
그래서 어 이거 집 팔려고 있으니까는 아 뭐 자기는 급하지는 않대.
음,
동네 보니까 되게 좋아. 위치가 좋아 동네에서.
어,
근데 우편물 이제 자기 보러 갈 거라고 집 주변에 이제 둘러봐도 돼? 그러니까는 아 저기 그냥 그린벨트니까 나가서 둘러봐도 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둘러봤어. 그리고 이제 차로 이제 오니까 원하면 들어와서 봐도 돼?
음,
막 이러는 거야. 안 급하다는데 분명히 자기 급하지 않다 그랬는데 들어와서 봐도 돼?
음,
그래서 아 아니야. You have a beautiful house. Bye. 그렇지. 어.
음,
집을 하나 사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요즘에 어떤 상태냐면은 이제 애들이 좀 컸잖아.
음,
차가 작게 느껴져, 약간. 그러면서 야, 우리도 차를 좀 큰 걸로 바꿀까? 이러면서 얘기가 나왔었어, 최근에.
음,
뭐 당장은 아니어도 나중에 뭐 바꾸면은 뭘로 바꿀까를 생각을 하는데 대가리가 큰 거야, 지금 내가.
음, 음,
그래서 막 생각하는 게 아, EV였으면 좋겠는데 테슬라 말고 호머 EV 어때? 그런 생각하고 기아 EV9 있잖아.
음.
아, 왠지 좀 막 이래 지금 내 상태가.
아, 아이오닉 9 같은 거 좋던데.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거 보고 아 아이오닉 9? 좀 이런 느낌이야.
음,
미국에 있으니까 이제 여기 분위기가 있잖아.
아,
그래서 아, 씨, 뭐 에스칼레이드? 에스칼레이드 별론데? 막 이런 느낌이야 지금. 근데 그런 차들이 내가 막 관심 있어 보이는 뭐 서버반 중에서도 좀 막 스포티한 거, 오프로딩 되고 막 빠르고 막 이런 드날리 뭐 이런 거. 그것도 맞지. 렉서스 LX, 랜드크루저의 렉서스형.
음, 음,
보면은 뭐 중고차 8만 불, 새 차는 10만 불 넘어.
음,
근데 이제 그런 거에다가 등신같이 돈을 쓸 바에 차라리 집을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인 거지.
음,
지금 있는 차 타고 다니면 어때? 그거 하나 더 있어가지고 그 만약에 집을 소외하게 되면 여러 가지 호재거리가 우리 가정에 생기는 거거든. 5년 좀 고생한다 쳤을 때 주소 받아가지고 만약에 풋볼 가능한다고 하면은 그게 또 이어져서 대학으로도 이어질 수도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여러 가지가 생긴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물론 뭐 돈이야 주식으로 그냥 가지고 있으면 돈 더 많이 벌겠지.
음,
근데 또 이게 일이 시기가 있는 거니까 이 시기에는 뭐가 맞을까를 좀 고민을 하는 거지. 뭐 더해서 삼성 호재 그런 일들이 좀 있는 거지 여러 개로. 그리고 여기 렌트가 가격 대비 렌트를 잘 받는 동네 뭐 등등의 이런 호재들이 있으니까 나중에 5년 7년 됐을 때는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
음,
근데 목돈이 들어가고 cash flow가 영향을 받는 일이니까 좀 고민이 되지.
음,
갑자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니 가가지고서는 그 풋볼 하는데 너무 잘 봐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애들은 저렇게 저런 사람 밑에서 커야 될 생각이 확 들면서 애들 약간 화분 같잖아.
음,
관심 받는 화분은 잘 크게 돼 있고 하니까 운동하면서 표정이 그렇게 밝았던 거를 사실 되게 오랜만에 봤어. 그 glowing 하는 게 애가 보면서 아 이거는 좀 가치가 있겠다 생각을 좀 하고 있지 지금.
음, 음,
안 그래도 내가 아 좀 passive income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그래요.
음, 음.
후토, 후토. 그 얘기를 하면서 난 지금 인터스텔라 옆을 지나고 있어.
아?
인터스텔라 옆을 지나고 있다고.
아, 인터스텔라.
어.
아, 씨, 되게 옛날 같다, 한국 왔다 간 거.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게 삼성이랑 테슬라랑 연결된 게 근처에 있어서 proximity가 되게 그런 것 같아. 그지?
그게 영향이 클 것 같아. 공장을 지금 짓고 있는 단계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일론 머스크가 간섭하고 싶을 거야.
음,
이게 manufacturing을 잘 알잖아.
음,
물론 반도체 manufacturing이야 모르겠지만. 근데 얘가 내가 봤을 때 이런저런 관여를 하면서 갑질을 겁나 할 거라고. 근데 삼성에서는 그 갑질을 당하는 게 나쁠 이유는 없고.
음, 음,
그래서 좀 같이 성장하기 좋지 않을까 싶어서 약간 되게 이거 신의 한 수다.
음,
너무너무 잘 됐다, 삼성에.
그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 TSMC도 약간 애플 때문에 이렇게 막 뜨고 이런 거 아니야? 팍스콘 막 뜨듯이.
그치.
근데 되게 좋다. 이거 진짜 큰 호재다. 한국에 삼성에.
음, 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일론 머스크 내가 봤을 때 그리고 일론 머스크 비율을 맞추기에는 한국 직장 문화 겁나 잘 맞을 거야.
그래서 지금 주가, 삼성전자 주가 난리지. 최고지. 최고지.
딱 맞아. 그래서 그게 그치.
근데 삼성이 옛날 같지 않아서 그렇지.
그래도 또 돌아올걸?
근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애플도 TSMC보다 여기랑 할 수도 있고, 뭐, 퀄리티가 된다면 이고.
음. 그게 더 안전할 수 있지. 그치.
음, 음.
왜냐면은 여기 입장에서는 괜히 막 뭐 중국에 해가지고 제재네 뭐 이런 얘기 듣는 거보다. 근데 이게 그 실력이 있어야 돼, 삼성이. 랩 실력이 돼야 말이지, 이게.
그러니까 그게 문제지. 근데 뭔가 됐으니까 한다 그러지 않았을까?
그게 문제야. 그치. 아니면은 내가 갑질하게 내버려 두겠다라는 그런 좀 뭔가가 있겠지.
요새 지금 삼성전자 주가 엄청 좋거든. 이틀, 3일 됐는데 뉴스 나온 지 그것도 삼성은 공시를 이거 뭐 알릴 수 없다.
어. 글로벌 기업과 했다.
어. 근데 일론 머스크 나서서 <laughs> 야, 우리 삼성이랑 할 거야.
트위터로 말했지. 어디야? 삼성? 그러니까는, 이거 참.
후후.
그 와중에 오늘 링크드인 보는데 어떠한 테슬라 변호사가 이 딜 브로커 자기가 있다고 그걸 또 올렸더라. 기사 쓴 거 하면서. 내가 한 가닥 했다. 그 얘기 하고 싶어가지고. 아씨, 콩콩 떨어지는 거 있으면 좀 얻어먹고 싶다. 아, 근데 그 내가 봤을 때는 진짜 한국 직원들 엄청 많이 올 거야.
입사해.
이거 다 돌리고 하려면 이 규모가 이게 그 수원만큼, 수원보다 작나? 여기가? 훨씬 작으려나, 수원보다는?
그건 모르겠네.
수원은 거의 하나의 그 삼성 단지가 아주 고향 도시 아니야, 거기?
근데 삼성이 들어오면 뭐가 있냐면 협력사들이 또 겁나 들어오고 하니까.
협력사? 그렇지. 참. 어젯밤에도 테일러 갔다 왔거든.
아씨, 루이지애나 가야 되나?
이거 딱 아이디어 머리 스치면서 바로 테일러 가보자 해서 지금 시간대쯤 지금 여기 밤 9시 20분이거든.
음, 음.
테일러 갔어. 진짜 시골 깽판 아무것도 없는데, 어, 거의 비포장도로더라, 거의.
알아, 나 그때 가봤잖아. 놀랬다니까. 어, 깜짝 놀랐어.
막, 근데 갑자기 막 삼성 flag 막 흔들리고 있고.
이게 뭐야? 어, 갑자기 느닷없이 나타나는 거야.
음.
Out of nowhere 갑자기.
저기 멀리서 막 오징어 배잡이 불 들어오듯이 보여, 멀리서.
어,
먼지 날리면 옆에 옥수수밭이야.
낮에 가면 더 놀래.
그래? 아니, 나는 밤에 갔잖아.
진짜 막,
아무것도 안 보여. 가로등도 없어.
그러니까 푸릇푸릇하게, 그러니까 푸릇푸릇하게 막 그냥 다 반만 있다가 갑자기 뻥 하고 나오는 거야.
옆에 옥수수 밭이야. 음,
무슨 공항 나오듯이. 그래서, 야, 씨, 루이지애나가 아니라 텍사스로 가야 되나?
맞아. 렌트 장사하기는 진짜 좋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네가 말한 대로 이게 모기지 커버가 되냐? 근데 모기지 커버는 가까스로 된다 하더라도 이제 사업처럼 뭔가를 하려면은 그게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property appreciation이 나와야 되니까.
거기에 대한 확신만 있으면
그거는 잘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 동네가 깨끗하고 삼성의 테일러로 출근을 해야 되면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은 들어.
근데 테일러뿐만 아니라 그때 내가 들었던 거는 거기에 이제 테슬라, 애플이 다 생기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commute 수요 대비 어스틴에 살기 위해서는 이게 너무 비싸다는 거지.
어, 어, 어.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는 하더라고.
그냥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고, 후토가 인구가 약간 좀 늘어나는 추세인 것도 같은 게 보니까 고등학교를 하나 더 지어, 지금.
음,
근데 더 지는 이유를 이제 대충 찾아보니까 아, 인구가 늘어나가지고 이제 하나로 좀 힘들다.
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좋은 얘기네.
그렇지.
그나마 너무 외곽의 테일러의 깡촌 느낌은 아니고 사람 사는 동네 느낌? 재밌네. 갑자기 갑자기 고민하게 되네.
그렇죠.
근데 안 그래도 그 고민을 했었거든.
좋은 거.
최근에. 아, 집을 하나 더 있어. 아까 뭐 회사 언제 자를지 모르니까.
음.
근데 말이 돼. 그 이유가 다 말이 되는 이유들이야.
아니, 내가 고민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맥락이잖아.
근데 나는 이제 그 애의 미래까지 생각을 하니까 더 말이 되지, 나한테는, 상황이.
그치.
근데 그게 또 이제 그 사람이 학교 옮길 수도 있잖아.
그게 좋지.
그 사람이 학교 옮긴다고 생각하고 고민을 해야겠다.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primary긴 한데, 너한테는.
완전 나한테는 그게 half a million dollar question이야.
너 primary긴 한데, 그래도 놓고 보면, economically, financially doesn't hurt. Make sense. Why not?
그치. 지금 좀 분위기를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고민을 하고 액션을 하면은 나도 솔직히 그게 필요한 게 당장이 아니라 여유가 있잖아. 막 오늘 내일 당장 내년 가을 학기 전에 이게 아니니까.
음,
그러니까 좀 계속 지켜보다가 동네가 깨끗한 데가 있더라고. Hutto가 좀 후진 데들이 많아가지고 또 어떤 <laughs> 갔는데 어떤 아줌마가 베트남 아줌마인 것 같아. 근데 무슨 회사 폴로티 같은 걸 입고서 강아지 산책을 시키시더라고. 근데 보니까 <laughs> 삼성 직원이었어.
음. 아, 진짜?
어, 삼성에서 일하시는 분인가 봐. 근데 강아지 산책을 시키시더라고. 삼성 옷을 입고 막 보면서 막, 아, 잘 맞네, 아다리가.
음, 음. 아, 고민이 많네.
왜, 형 무슨 고민이 많아?
뭘 해야 되니까.
아, 그 루이지애나 생각하는 거?
예. 뭐, 루이지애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머릿속엔 빙글빙글 도는데, 결정을 못 하겠네. 그래서 내가 챗GPT한테 뭐 요새 로스팅하는 그게 있대.
음,
나에 대해서 로스팅 해봐.
음.
시켜봤더니, 아, 너는 뭐 생각은 겁나 좋고 뭐 어쩌고 한데, 다 아이디어는 끝, 뭐 엄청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으면서 고민만 하고 브레인스토밍 단계에서 다 사장된다고 액션을 하라고.
아, 뭐라고 해? 음, 음, 음.
근데 어, 갑자기 뜨끔하면서 슥 긁히더라고.
아, 진짜? 음,
그래서 아이씨 뭐야.
음,
막상 또 성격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묻고 따지고 달겨들 수는 없으니까.
음,
뭐 너무 스트레스, 그러니까 막 조급해지고 싶진 않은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또.
음.
근데 진짜 뭔가 좀 이렇게 너무 고민만 하게 너도 그 부동산 같은 것도 마찬가지 같은데 고민할 게 아니라 그냥 taking action이 더 중요한 것 같긴 하다.
음. 근데 이게 무슨 뭐 빨리 결정하고 후딱후딱 하고서는 뭐 리셋하고 이게 아니니까 참 신중하지.
어,
왜냐면 한정된 리소스를 가지고서 한정된 시간에 내가 지금 내 40대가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애들이 뭐 다시 뭐 어려지는 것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시작하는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 물론 액션은 하겠지.
어, 음, 음,
근데 이미 액션이 되어 있지. 다 모든 게 돌아가고 있잖아.
음,
이미 다 주식 투자로 해가지고서는 내 모든 돈은 다 돌아가고 있고.
음.
그런데 추가적으로 트랙을 바꾸려다 보니까 그게 고민이 되는 거지.
그러더라고요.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저희 지금 파운드리로 큰 수주에서 일거리가 많아지고 있는 회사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 삼전.
지근거리에 있는 게 확실히 도움이 되는 거죠. 테슬라 공장 옆에 있다, 이게.
뭐 그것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뭐 확실히 뭐 그런 거 있겠지. 그래도 가까우니까. 근데 이제 일론 머스크가 가서 이제 졸라 갈구는.
그게 쉬워지지. 어.
내가 봤을 때는 이 미국 회사는 일론 머스크 아무리 갈궈도 안 될 거야. 그리고 뭐 몰라, 한간에는 트럼프한테 삐져가지고 아 몰라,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럴 수도 있지. 그 새끼 그러고도 남을, 아니, 근데 그러고도 남을 놈이기도 해서,
근데 뭐 잘 됐지. 어쨌든 삼성 입장에서는 뭐 한간에는 그래도 싸게 잘 해서 그런 걸 수 있다는 말도 있고 수율이 잘 안 나오는데 어쨌든 일론 머스크가 가서 자기가 직접 진두지휘하겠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엄청 쑤시고 다닐 거야.
음,
이래라 저래라 막 감내라 밤내라 만만한 한국 사람들 데리고서는 이제 이 새끼들 제대로 안 해!
그거를, 그거를 어,
그러면서.
어, 졸라 상처받고 다들 막 뛰어나올 것 같은데.
그치. 안 봐도 뻔하지, 안 봐도 뻔해.
하여튼 뭐 근데 죽다 살아났지. 삼성전자는 이게 어쨌든 간에 큰 돈이 big customer를 잡은 거니까.
음.
그래서 상징적인 거잖아. 이렇게 되면은.
그쵸. 엄청난 레퍼런스인데.
그래서 뭐 한간에는 야 돈 벌 생각하지 말고 R&D 비용 나가는 걸 생각하고 적자 보더라도 이게 R&D 비용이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라고 막.
그치, 그치,
맞지. 근데 그게 맞지.
음,
그치.
뭐 테슬라 입장에서는 메모리 같은 것도 좀 이렇게 딜도 받을 수 있고 그러지 않을까 모르겠어. 테슬라 하나 사면 삼성 세탁기 하나 드립니다. <laughs> 이런 거.
메모리 카드.
<laughs> 메모리 카드.
USB 스틱.
한국도 요새 지금 삼성전자 저도 오늘 좀 샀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아까 호머랑도 얘기하고 어제도 얘기하다 보니까 아, 이게 진짜 significant한 이벤트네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드는 생각은 아, 미국 부동산은 한국 부동산보다 참 느리구나.
어,
아, 그치.
지금 한국은 막 이미 고점 찍고 내려와야지 또 이상하지 않을 그런 건데 아직도 막 그런 거 보고 와, 이게 참 미국은 부지런하면은 먹을 거 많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당연하지.
<laughs> 그 부지런하면은 먹을 수도 있는데, 너무 부지런했다가 올라오는 속도가 더뎌서 지쳐버릴 수도 있어.
아, 그러니까 내 말이. 그래서 좀 적당히 부지런해야 되는 게 진짜 호흡을 한국 사람들 호흡으로 가면 이미 거기 막 부동산 난립하고 막 집값 막 짓기도 전에 막
어, 어, 음. 아, 한국 호흡은 딱 일론 머스크 스타일이야. 딱 호흡이 같아.
이러다 삼성전자 인수하는 거 아니야?
<laughs> 설마, 설마.
야, 조인트 벤처 하자. JY도 큰 욕심 없는 것 같은데. 다들 그러더라고. 삼성 계열에 있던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면 삼성 문화가 아예 없어졌고 다들 평이 인사이더들 평 아무것도 안 하잖아.
음,
이 얘기야.
옛날에는 좀 그 리더십이나 이런 그 이해는 안 되지만 믿고 따라간다 이런 게 있었나 봐요. 좀 카리스마도 있고 진짜 실제로 뭔가 좀 맞기도 하고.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뭐 아무것도 안 하잖아. 다 이런 표현. 되게 무기력하고.
음.
못하고 하더라.
근데 형도 그때 얘기했었잖아요. 삼성전자 한우 얘기하면 좀 심각한 것 같다고 내부 분위기가.
어, 나
실제로
네.
잠깐만. 나 다시 들어올게. 나 지금 회사 약간 좀 일을 처리해야 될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어, 어, 쏘리, 다시 들어올게요.
아니, 실제로 나 거기 얼마 전에 퇴사하고 나서 마이크론으로 간 후배가 있거든.
네.
근데 걔가 그러더라고. 삼성전자는 진짜 망하고 있다고. 아무도 새로운 거를 하려고 하지도 않고 무슨 공무원처럼 있다고. 옛날에 그 삼성이 아니라고.
또 뭔가 드라이브를 거는 그런 CEO, C레벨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그죠?
뭐 그런가 보다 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많이 나왔다고도 많이 들었거든. 또 하이닉스에서 또 젊은 애들 많이 빼가고 그래가지고 진짜 삼성 망한다.
아, 응.
그리고 리더 포지션 있는 사람들도 많이 딴 데로 나가려고 많이 하고 워낙 안 좋았으니까. 근데 이번에 그거 어쨌든 계약 따내가지고 뭔가가 좀 있을라나.
응.
아무튼 으쌰으쌰 잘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전화위복이 됐으면, 아, 삼성전자 없으면 한국 힘들잖아요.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이제 좀 살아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주식 반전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예. 아 근데 뭐 파운드리가 워낙 돈 까먹는 귀신이었는데 상징적인 거니까 이제 좀 원래는 근데 계약 그렇게 해놓고도 그 계약 유지 못하는 경우도 태반이거든.
아, 그러다가 중간에 흐트러지고.
잘 진전이 안 되고 중간고사를 보는 거지.
아,
잘 못 보면 막 그런 경우가 있어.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빨리 발 빼는 게 위약금 물고 그게 더 낫겠다 뭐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이제 execution을 잘 해야 되는데 그래도 뭐 이게 이제 물꼬가 돼가지고 다른 애들도 막 끼웃끼웃거리고 하면은 진짜 제일 좋은 시나리오지 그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그 요즘에 기업 문화도 그렇지가 않아서 예전같이 될지 모르겠네. 물론 미국보다 나을 수는 있지만은. 형 요새 좀 관심 가는 종목 없어요?
관심 가는 종목 최근에는 페이팔과 드래프트킹스를 다 완전 다 정리해가지고 아예 뭔가를 해볼까 딴 거를
음.
후토의 집 사셔야죠.
이런 유혹이 뭐 어디?
후토의 집. 후토.
후토 그거 뭐야? 후토가 뭐야?
아, 아, 그게 제가
후토집?
동네, 동네.
그, 저희 형이랑 계속 얘기했던 건 제가 지금 집 보고 왔어요. 동네 보고 왔어요. 집을 살까 해서.
아 그래? 아 내가 AI에다가 후토집이 뭐냐고 물었더니 후토마키 전문점이라는데 <laughs> 뭔 소리야?
네. 아,
<laughs>
아니, 후토라고 동네 이름인데 그 오스틴 외곽에 있는 그 도시 중에 하나예요. 근데 거기가 테일러 가기 바로 앞에 서 있어요, 거의. 그 테일러는 이제 테일러는 그쵸, 그쵸.
아 테일러 우리 얘기 옛날에 했었잖아.
테일러는 좀 이제 그냥 시골에 그냥 공장 하나가 딱 있는 거면 후토는 이제 좀 생활권이 갖춰진 이제 마을이에요.
응.
근데 거기서 이제 저희 아들이 지금 풋볼 캠프를 가고 있는데 그 코치가 한국계 미국인이에요.
어.
입양이 돼서 미국에 온.
어.
근데 엄청 유망한 코치예요. 지금 31살인데 요번에 그 텍사스에서 제일 큰 6A 고등학교의 그 감독이 돼서 코치가 됐어요. 근데 요번에 또 텍사스 안에서 뭐 40 언더 40 이런 데 뽑히고 되게 좀 약간 떠오르는 감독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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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텍사스에서. 근데 아, 이 사람한테 애를 맡겨야겠다.
어.
그 요즘에 캠프에 갔는데 너무 관심을 많이 보여주는 얘한테만.
어.
그래서 아, 이거를 쉽게 생각하면 안 되겠다. 아, 여기다 학교를 이제 옮기던 해가지고 보내야겠다.
음.
그래서 집을 좀 알아보다가 아, 여기 Hutto를 이사로 오면은 어떨까라는 갑자기 삼성 기사가 뜬 거예요.
그래, 삼성 거기 공장.
테슬라랑 삼성이랑. 그래서 와, 이거 시그널인가?
우리 옛날에 한 2년 전인가에 우리 테일러 거기 좋아 보인다고 막 얘기했었는데, 이제 드디어,
맞아.
아니, 저 그것 때문에 가봤잖아요, 테일러까지.
그거 갔다 왔잖아요, 저희 형.
네, 그거 갔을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갑자기
아, 이번에
그치. 어.
어우,
사실이지. 어.
그때는 막 거긴 왜 가?
어,
막 이러면서 뭐 쓸데없이 그걸 왜 가? 뭐 시간 나면 가든지 뭐 하다가 갑자기 지금 코치 호머 모드가 딱 되니까 아들이 관심 받으니까 이제 좋은 거야. 갑자기 막 비즈니스적으로 매력.
아,
맞아. 정확해.
겸사겸사. 자식 교육 및 투자.
어, 아, 근데 그쵸. 뭐냐면은 이거 나한테 되게 중요한 게 만약에 이거 해가지고서는 대학까지 간다? 그러면은 나 한 40만 불 굳는 거야. 그렇잖아요. 왜냐면 학비 1년치 생각하고 만약에
어,
하와이 더 일찍 갈 수 있는 거야?
아니지. 그러면 집이 공짜로 생기는 거야. 왜냐면 거기 Hutto에 있는 집이 해봤자 한 40만 불 정도 하거든.
음,
근데 만약에 해가지고 되면은 집이 한번 팔 수도 있는 거고 이제 학비 scholarship 받으면 만약에 써버리는 거지. 그래서 이거 가야 되나? 시그널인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화이팅. 후토마키, 후토마키 집.
보통 <laughs> 아, 근데 그거를 잘 몰라요.
아,
집값 대비 렌트를 얼마 받아야 괜찮은 건지 이런 좀 그런 공식 같은 게 있잖아요. 원래. 물론 뭐 공식을 따라갈 필요가 없지만.
어, 뭐, 돌아오면 다 나오는데 뭐. 레드핀이나 질로 가면 다 그런 거 다 나오더만.
그 뭐 렌트로 할 만한 좋은 집이다 아니다가 나와요? 그런 게?
아, 그런 것까지는 안 나오는데, 그 동네의 median rent가 얼마나 되는지 보고, 그 다음에 그런 공식까지는 안 나오는데, 대충 그 정보 같은 거는 걔네가 그런 거를 잘 해놓더라고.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데이터 같은 거를. 실제로.
너는 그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회사에서 주는 게 정해져 있어, 뭐래.
그게 2,500불이야. 그 진짜 웃긴 게 Hutto에 있는 렌트가 대부분 2,500불 캡으로 거의 잡혀 있어.
회사에서 주는 게?
다 언저리야.
음.
다 그 언저리.
어,
집은 한 뭐 40만 불 뭐 왔다 갔다 하는데 다 렌트가 2,500불에 얹혀 있더라고.
좋네. 나는 내 경험상 이제 일하러 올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그러면은 출장을 와서 뭐 싱글로 있는 그런 포켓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싱글이 아니라 이제 기러기로 와서 있는 그런 거를 노릴 수도 있고, 아니면 자녀가 있는 패밀리면 초등학교 진학하는 딱 그 패밀리.
그쵸.
초등학교를 이제 갈 건데 학교 때문에 여기를 잠깐 렌트해서 다니고 싶다. 근데 집을 사기 전에 준비하는 단계지만 아직 준비가 안 된.
음, 음.
초등학교 저학년 이제 들어가는 그런 패밀리를 타겟으로 하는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1500에서 2000 스퀘어 피트 정도 되는 그런 집을.
맞죠. 그 정도 집.
음.
그러니까 여기가 학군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저희가 생각한 거는 이제 젊은 가족이 거기는 그냥 진짜 시골이라서 가장 가까운 생활권이 Hutto예요.
그래? 테일러 근처 없나?
음,
아, 챗GPT에 나오니까 다 나오네. 뭐 gross rent multiplier 해가지고 purchase price over annual gross rent에서 뭐 13이 나오면은 10이랑 가까울수록 좋고 13이면은 뭐 not bad 그런 게 다 있네.
음.
챗GPT 다 해주네 계산을.
보통 아까 그런 거면은 이제 학군을 봐야 되고 아니면은 아까 말한 싱글이라든가 뭐 혼자 와 있는 사람들을 위한 거면은 그냥 이쁘게 되어 있는 동네 있지. 옆에 뭐 근처에 가까운데 헬스장이 있고 걸어서 갈 수 있는 레스토랑이나 뭐 그런 바 같은데 자기가 맥주 그냥 사 먹는데 이제 안주 가져갈 수 있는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예.
펍 잘 돼.
그런데 펍 잘 돼 있고 이런데 그런 단지가 있어요. 그럼 거기 위주로 하면은 괜찮더라고.
형은 그 렌트 돌리신 거 하면서는 막 애로사항이나 아, 좀 이런 거 아쉽다, 이런 거 좀 되면 좋은데 뭐 이런 거 있으세요, 혹시?
어, 아니, 지금까지는 딱히 불만 없어. 초반에 두 번째로 받았던 tenant가 조금 이제 골치 아픈 사람이긴 했는데, 그래도 뭐, 괜찮았어.
네.
어떤 게 골치 아파요?
아니, 이제 뭐 자꾸 페널티를 걔네가 쓰레기통을 그냥 밖에다 내놓으니까 HOA 페널티 물었는데 그걸 집주인 보고 커버하라고 그러니까, 야, 그거는 너네가 잘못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억지 부리고 막 이러니까 이제 피곤했는데, 아니, 결국에는 거의 property manager 통해서, 야, 이거는 우리 조항에도 읽어보면은, 이거는 얘네 잘못이고, 이렇게 왜 생떼 쓰지 말아라 했는데, 이제.
그, 설득시켰어요, 결국에?
그러니까 걔네 통해서 다 핸들하라고 했지. 뭐, 알아서 했어. 이제 그 외에는 자꾸 이 아저씨가 똥이 굵은지 <laughs> 계속 변기 가지고 뭐가 문제가 있다, 뭐 파이프가 수압이 낮은 것 같다, 말을 많이 해가지고, 뭐 그런 거를
아, 생각만 해도 피곤하다.
그러니까
이제 딜하는데 이제 그런 것도 다 예를 들면은 내가 가서 그냥 대충 뚫어주고 이러면은 되는데 분명히 그냥 지가 뚫어뻥 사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제 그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무슨 아파트 관리인처럼 불러가지고 하려는 습성이 있으니까 아예 집 관리 고자 같은 느낌이지.
뚫어뻥도 사기 싫다 이거지.
약간 좀.
형, property manager를 hire 했어요?
음.
어, 우리는 항상 hire를 해. 그래서 이제 걔네가 핸들하게 놔두는데, 근데 이제 property manage 하는 애들도 보면은, 물론 비싸게 돈 주고 받으면 또 프로페셔널하게 할 수 있는 애들이 있는데, 애매하게 하면은 대부분 세컨 잡인 애들이 중간에 에이전트를 한다고. 그러면은 일 대충 해. 별 관심도 없고.
어, 어,
그러면은 대충 차지해. 예를 들어서 뭐 변기가 막혔어. 그러면은 야, 이거 내가 가서 하기 좀 그러니까 너네가 좀 알아서 이런 거는 핸들 해달라. 그리고 이제 보통은 걔네가 hire한 사람들이 있어. 그냥 그때그때 주문 받아가지고 중간에 연결해주고 그러면 너무 비싸지니까 한두 명 정도는 걔네가 정기적으로 고용해서 쓰는 사람이 있어.
음,
그래서 이제 잔무 같은 거 있잖아. 심지어 뭐 전구 갈아주고 이런 것도 못하는 고자들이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아,
아,
전구 갈아주는 것도 걔네가 가서 해주고 그러는데 이제 그런 거는 출장비 이런 거 안 들지.
아,
걔네가 이제 그 limit이 있어. 뭐 얼마 이하의 메인터넌스는 걔네가 알아서 커버한다 이런 게 다 계약이 있거든.
어,
그런데 이제 그런 걸 갖다가 약간 애매하게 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아까 그런 얘기한 분명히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 똥이 굵어가지고 자꾸 막히는 것 같은데 <laughs> 파이프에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 와서 뭐를 봐줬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막 또 얘네 일 대충 하면은 그런 handyman을 갖다가 출장을 막 보내고 이래요. 그러면은 막 뭐 출장비에다가 그 사람 뭐 이것저것 하고 그러면은 몇백 불씩 차지를 해.
음,
그거는 약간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이제 그런 거를 중간에서 우리가 끊고 이건 아니다. 물론 우리가 허락하기 전까지는 걔네가 절대 그렇게 맘대로 안 하거든.
음, 못해. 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율하고 이런 게 좀 피곤하지. 하지만 뭐 그래도 지금까지는 뭐 잘 그러니까 우리가 월세 받는 거에 10%에서 이제 비싸게 받는 데는 15% 이렇게 받는 데도 있고 더 싸게 받는 데는 뭐 8% 받는 데도 있는데 우리는 한 10% 내는데 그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
아, 어. 그 property manager는 얼마 정도 줘요?
우리는 그리고 목표가 이걸로 가지고 뭐 돈을 굴려가지고 현금을 만들고 이런 것보다는 조금 남긴 하는데 목표가 이거를 유지해가지고 자산이 그냥 유지돼서 나중에 물가 상승률 이상 정도 올라가는 거 그게 목표이기 때문에 상관없어.
아,
지금까지 잘 굴러갔는데 이제 그런 게 조금 근데 이제 중간에 사람 쓰니까 내가 혼자 하면은 좀 피곤한 게 더 많을 텐데 내 여기 친구들은 property manager 쓰는 거가 좀 아까우니까 자기가 직접 하는 애도 있거든.
아,
그러면은 중간에 가서 진짜 막 나사 같은 것도 막 껴주고 와.
네.
<laughs> 세탁기 고치고 막 그래.
아, 음,
지가 막 공부해가지고. 근데 그런 것까지는 이제 피곤하니까 내가 그렇게까지 못하고.
음. 그래도 그게 렌트랑 이게 잘 맞았나 보네. 써도 남는 정도가 되면.
어, 그치. 렌트가 많이 올랐어. 그리고 최근에 엄청. 옛날에도 여기서 잠깐 얘기했는데 집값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부담이 많이 되니까 affordability가 이자도 높고 이러니까 이제 렌트로 확실히 많이 몰려. 그래가지고 아마도 최근에 집값이 살짝 내려가는 추세가 있었거든, 미국에서.
네.
최근에 그것도 뭐 동네마다 다르긴 한데 근데 렌트 가격은 그렇게까지 많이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더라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이제 뭐 목표는 이제 이거를 나중에 내가 유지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은퇴해가지고 그런 cash flow용으로도 돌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가 잘 그로우 해가지고 그때 옛날에 얘기했던 exchange 있잖아.
음, 음, 음.
양도세 안 내고 두 개로 쪼개가지고 여기저기 지역 다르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데다가 또 돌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약간 flexibility를 주는 거니까 그게 좋아. 결론적으로는 뭔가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나중에 선택지가 많아지니까 그게 좋더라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일단 유지만 할 수 있게 해놓고 후토마키 화이팅!
<laughs>
<laughs> 나 이제 가야겠다.
저도 갈게요.
네, 들어가세요.
오케이, 어이,
예,
후토마키 안녕.
바이.
아, 바이.
<laughs> 어이.